안녕하세요, 보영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액괴, 액, 액괴라고 하기도 뭐하고 액점이라고 하기도 뭐한데, 그래가지고 제가 그냥 귀찮아서 액점이라고 부르, 부르게 됐어요. 이름은 거대 초록 액점입니다. 몰드도 되게 잘 떠지고, 그다음 바닥풍선을 이렇게 해서 바닥풍선도 돼요. 근데 잘 없어져요. 근데 잘 안 돼요. 그리고 잘 흘러요. 여기 이렇게 해서 잘 흘러요. 그래가지고 제가 좋아해요. 그 다음에 랩도 되게 잘, 랩도 잘 돼요. 근데 대신에 불투명해요. 아, 바닥풍선 다시 해볼게요. 이 단. 그냥 이 단은 아니고 그냥 일 단만 돼요. 그냥 한, 한, 그냥 되긴 돼요. 바닥풍선이. 와, 진짜 잘 늘어난다. 거의 일 미터 정도 늘어났어요. 세게 당기니까 잘 안 늘어나는데 살살 당겨볼게요. 나한테 흐를 것 같아요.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어어어. 뭐야. 어쨌 저는 이거 소개하러 온 거고요. 소개하려고 이거 찍은 거고요. 어쨌든 그리고 한 개 더 알려드릴 게 있어서 왔습니다. 제가 두유액기를 찍는다고 했었잖아요. 근데 뭐라고 해야 되지? 그게 그 두유액기 말고 이 액기를 만드는 걸 찍을 수도 있어요. 갑자기 왜 그렇게 됐냐면 제가 또 두유액기를 찍어야 되잖아요. 근데 준비물이 살, 준비물이 모자라서 사야 되는데, 근데 그게 사야 되는데 그게 없다면 저는 이걸 찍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진짜로 슈화님이랑 엄청나게 똑같게 하려고요. 물감도 사왔고 소다, 뭐 soothing, 그거 soothing 젤 필요하거든요. 근데 그게 없어가지고 사야 돼요. 근데 저는 홈플러스가 더 멀리 못 가니까 거의 음, 못 구할 수도 있어요. 어쨌든 아, 차가워. <laughs> 어쨌든 저는 이제 그만 찍을게요. 아니, 아니, 동, 유튜브를 그만 찍는 게 아니고 이제 여기서 마친다고요. 네. 네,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감사합니다. 아, 제가 요즘 구독과 좋아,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 아싸랑해요. 안 하는 이유가 있어요. 안 하는 이유는 없어요. 그래, 없어요. 있는 게 아니고 없어요. 그냥 뭐 그렇게 하면은 뭐 살짝 싫어하는 사람도 있을 것 같아요. 꽤. 그래가지고 그냥 안 하려고요. 와우. 진짜 잘 나왔어. 네, 어쨌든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어차피 이거 소개하러 온 거니까 뭐. 한 거니까 뭐. 네, 여러분. 그러면은 다, 다음 주 토요일 아닌 금요일에 찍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안녕!